얘는 스카이는 켜야 되잖아요. 타이밍 맞게. 근데 또 키면은 총을 안 들고 손가락으로 뭐지? 이렇게인가? 이렇게 해. 이렇게. 근데 브리치는 그냥 막 삥 날리고 막 총 쏘고 막 멋있게 하던데.
고마님 브리치 파봐요.
브리치 못생겨서 안 파요.
야, 스파이크라.
쏘세 오멘.
적군이 한 명.
나이스.
나이스.
실명 성공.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깜짝.
가득 채우라.
왜 나를.
B 들어왔다.
오케이. B, B.
뭐야, 내 위치 어떻게 알아? 아니, 아, 얘네 뭐지? 제가 여기 위에 한 번도 올라간 적이 없거든요? 핑에?
네.
올라가자마자 여기에다 오퍼 쏘고 시야 차단 열로 던지고 와가지고 긁고 있는데?
내 친구들이 나설 차례군.
아, 뒤에 있어.
30초 남았습니다.
고마님?
네.
그 전체 차단했어요 혹시?
예.
채팅.
채팅은 안 보고 있어요. 왜요?
3명 이상이 지금 방플 중이라.
아, 방플 중이네.
3명 이상이 방플한다고요?
제트가.
와, 이걸 방플.
아, 그니까 내가 아까 여기 위에 올라가 있는 거 막 시야 차단 쓰고 오퍼 쏘고 난리 났었구나.
여기요.
갑자기 멘탈이 무너졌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수비팀 승리.
누나 방송 꺼야지. 방송 끄고 게임해라. 누나 즐겨볼게. 앞으로 누나 저는 다 모든 걸 일서 앞에 두고.
아,
제트, 세이지, 레이즈.
네.
이거 참. 에코, 디코. 아, 아까 방플한 사람이 나한테 친구 요청했어요. 귓속말 왔는데요. 사이퍼가 저희한테 위치 알려줬어요. <gasps> 잠깐만, 그러면 사이퍼가 방플을 하고.
팀원들한테 가르쳐주고 그다음 밑에 저 세 명들은 가르쳐주니까 좋다고 해볼래 하면서 그거로 게임했다가 이제 고마님이 신고해서 아이디 정지한다니까 친추해서 귓속말로 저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일단 사이퍼 형님 죄송합니다.
맞아요?
저는 <laughs> 살아야죠. 저는 살아야죠.
야, 저걸 산다고 얘기를 생각.
한쪽 말만 듣기도 좀 그런 게 사이퍼님이 진짜로 그걸 했단 말이야. 방플을.
근데 그건
근데 이게 저한테만 방플을, 그러니까 제가 방송을 켜서 다 피해봤잖아요. 지금 나만 피해본 게 아니잖아. 그래서 내가 신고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사이퍼가 방플을 했다는 증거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누나 방플하자고 저희한테 보낸 거 있어요. 증거. 아, 진짜요?
사진 찍어서 디코에 올려봐요.
증거 디코로 좀 주실래요? 저야 원래 이번 판도 똥 싸가지고 저는 상관없는데.
고마님은 그렇다고 쳐.
이 진짜.
주황님이랑 악마님은
아니 고마님 그렇다고 치면 어떡해요?
잠깐만, 고마님은 그렇다고 쳐? 잠깐만.
괜히 기분만 나. 아, 본인이 인정하셨죠 지금?
아, 내가 똥 쌌다는 증거가 있어요?
지금 본인이 똥 쌌다고 인정을 하셨죠?
아니, 그렇다고 치지 마요. 나만 그렇게 말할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이거 채팅 위로 올리면 다 나오니까 캡처할 수 있구나. 어, 뭐예요?
와, 브리핑한 거 진짜.
<gasps> 이거 진짜 너무 충격적이다. A 스카이, 레이나, B의 오멘, 창의 Z, C의 사이퍼. 우선 사과하신 거는 알겠고, 제가 일단 이분들하고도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의견 듣고 싶어서 긴 말 드렸어요. 라고 했어요. 괘씸해서 신고하고 싶네요. 아무리 그래도 저도 사람인지라. 일단은 신고하고 싶다고 하셨고, 악마님, 주황님 의견도 신고 쪽인 걸로 알고 있고,
네.
네. 주황색 머리 장발은
잠깐만, 우리 삥이 지금 너무 많거든요?
가자.
가자.
가자!
다 날려줘.
가자, 가자, 그냥 삥 가자.
내가 들어가서 말려줄게.
가자.
선글라스 좀 가져올게요.
함정
<laughs> 아, 미드 러쉬 확인. 이랬는데 A나 B로 오면 어떡하죠?
A 것 같은데?
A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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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다 A다.
Oh my god! A야, A야, A야!
아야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돌아와 돌아와.
아니 다 봤어.
우리 공격이야 우리 공격이야.
아, 뒤로 짱 많이 기다려.
<laughs> 아, 미치겠다.
어, B야?
어? B인데?
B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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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야,
어?
비야 왜 비야?
B야.
총각이야.
어, 아, 내 눈.
아 맞았다.
차단. 우리 팀까지 성공.
아, 내 눈.
<laughs>
나이스 어그로.
근데 생각해보.
따라가!
적군이 한 명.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은데 이거?
그거 수비 맞지라는데? <laughs>